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매일 쓰는 디지털 세상, 그 뒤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기술의 세계로 떠나볼 준비 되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서버 기술이 어떻게 이렇게 놀랍도록 작고 또 효율적으로 변해왔는지 그 흥미진진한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갈 길입니다. 먼저 커다란 서버 하나를 여러 개처럼 쓰는 마법, 가상화의 개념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엔 이것보다 훨씬 더 가볍고 빠르다는 컨테이너 기술은 대체 뭐가 다른 건지 속 시원하게 비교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 컨테이너를 누구나 쓰게 만든 1등 공신, 도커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마지막으로는 수백, 수천 개의 컨테이너를 지휘하는 오케스트라의 마에스트로, 바로 쿠버네티스까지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혹시 옛날에는 말이죠, 이따만한 서버 한 대가 딱 프로그램 하나만을 위해서 돌아갔다는 거 상상이 가시나요? 생각만 해도 어마어마한 낭비였겠죠? 바로 그 시대를 끝장낸 기술, 가상화 혁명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옛날 데이터 센터에선 서버 한 대에 운영체제 딱 하나, 그리고 그 위에 애플리케이션 딱 하나만 올려서 썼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뭐였냐면요. 이 비싼 서버가 가진 능력의 고작 10%, 많아야 20% 정도만 쓰고 나머지는 그냥 텅텅 비어 놀고 있었다는 거죠. 와, 이거 정말 비효율적이지 않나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첫 번째 아이디어가 바로 서버 가상화입니다. 아주 강력한 물리 서버 한 대를 뭐랄까 논리적으로 잘게 쪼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분명 서버는 한 대인데 그 안에서 마치 여러 대의 독립된 컴퓨터, 우리가 가상 머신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동시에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가상화가 가져온 변화는 정말 엄청났습니다. 일단 흩어져 있던 컴퓨팅 파워를 한데 모아서 훨씬 효율적으로 쓰게 됐고요. 갑자기 트래픽이 몰려도 아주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됐죠. 또 자원이 필요한 곳에 바로바로 할당해주니까 시스템 전체가 굉장히 민첩해졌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놀고 있던 서버 자원을 100% 쥐어짜서 쓰게 된 겁니다. 이 모든 마법 같은 일을 가능하게 해주는 핵심 기술이 바로 하이퍼바이저라는 녀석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는요, 물리적인 하드웨어 바로 위에서 딱 버티고 서서 여러 가상 머신들한테 자, 넌 CPU 이만큼 써, 넌 메모리 저만큼 써 하면서 자원들을 아주 공평하고 효율적으로 나눠주는 똑똑한 교통경찰 역할을 하는 거죠. 이 하이퍼바이저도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타입 1, bare metal 방식은 하드웨어에 직접 설치되기 때문에 성능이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그래서 보통 기업 데이터 센터에서 쓰이고요. 반면에 타입 2, 호스팅 방식은 우리가 쓰는 윈도우나 리눅스 같은 운영체제 위에 하나의 프로그램처럼 설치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설치는 훨씬 쉽지만 아무래도 속도는 조금 느리겠죠? 자, 가상 머신. 분명 혁신이었죠. 하지만 여전히 단점이 있었어요. 가상 머신 하나하나가 완전한 운영체제를 통째로 가지고 있다 보니 좀 무겁고 느렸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고민했죠. 이거 좀 더 가볍게 만들 순 없을까? 바로 이 고민이 다음 세대의 기술, 컨테이너의 등장을 이끌게 됩니다. 여러분, 이 편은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주세요. 가상 머신은요, 하드웨어 전체를 가상화해서 그 위에 윈도우나 리눅스 같은 운영체제를 통째로 올리는 방식이에요. 하지만 컨테이너는 운영체제, 더 정확히 말하면 호스트 서버의 리눅스 커널이라는 핵심 부분을 공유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애플리케이션과 실행에 꼭 필요한 파일들만 딱 담는 거죠. 그 결과가 어떨까요? 크기는 기가바이트 단위에서 메가바이트 단위로 수십 배나 작아지고 부팅하는데 수분씩 걸리던 게 단 몇 초 만에 짠 하고 켜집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차이죠. 아니, 운영체제를 공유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각각 독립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리눅스 커널의 핵심 기능들 덕분입니다. cgroups라는 기술이 각 컨테이너가 쓸 수 있는 자원의 양, 그러니까 CPU나 메모리 사용량을 딱 정해주고요. Namespaces라는 기술은 각 컨테이너가 마치 자신만의 독립된 공간을 가진 것처럼 세상을 바라보게 일종의 착각을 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진짜 똑똑한 방식 아닌가요? 사실 컨테이너라는 개념 자체는 꽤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근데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서 아는 사람만 쓰는 기술이었죠. 바로 그때 혜성처럼 도커라는 회사가 나타나서 이 복잡한 기술을 누구나 클릭 몇 번으로 쓸 수 있게 만들면서 말 그대로 판을 뒤집어 놓습니다. 도커가 한 일은 간단합니다. 애플리케이션과 그 실행에 필요한 모든 것들, 그러니까 라이브러리, 설정 파일 같은 것들을 이미지라는 하나의 표준화된 상자에 담아버린 거예요. 이 상자만 있으면 이제 제 노트북이든 회사 서버든 저 멀리 있는 클라우드 컴퓨터든 어디서나 똑같이 실행되는 걸 보장해줍니다. 개발자들의 영원한 숙제, 제 컴퓨터에서는 잘 됐는데요? 라는 말이 드디어 사라지게 된 거죠.
도커가 돌아가는 방식은 아주 간단하고 직관적입니다. 개발자가 자기 컴퓨터에서 이 이미지 만들어줘 하고 명령을 내리면 도커 엔진이 뚝딱뚝딱 이미지를 만들거나 아니면 도커 허브 같은 온라인 창고, 즉 registry에서 이미지를 다운로드해서 컨테이너로 실행시켜줍니다. 그리고 내가 만든 이미지는 이 registry에 올려서 다른 사람들과 아주 쉽게 공유할 수도 있죠.
자, 이제 이야기의 마지막 단계에 거의 다 왔습니다. 컨테이너가 이렇게 가볍고 빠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걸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수백 개, 아니 수천 개씩 쓰게 된 거예요.
여기서 새로운 문제가 생깁니다. 이 엄청나게 많은 컨테이너들을 대체 어떻게 다 관리해야 할까요? 바로 이 질문이 핵심입니다. 컨테이너가 우후죽순처럼 늘어나는 컨테이너 sprawl 현상이 나타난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천 개 중에 하나가 갑자기 죽으면 다시 살려야 하고, 사용자가 몰리면 순식간에 수십 개를 더 늘려야 하고, 이걸 사람이 밤새워가며 일일이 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이 거대한 문제의 해답으로 등장한 것이 바로 쿠버네티스입니다. 원래 구글이 내부에서 쓰던 비밀병기 같은 기술이었는데 이걸 오픈소스로 공개한 거죠. 쿠버네티스는 수많은 컨테이너들을 마치 하나의 거대한 오케스트라처럼 아름답게 지휘하고 조율하는 역할, 즉 orchestration을 자동으로 해줍니다.
쿠버네티스는 보통 여러 대의 컴퓨터를 하나로 묶은 클러스터 형태로 동작하는데요. 이 클러스터의 두뇌 역할을 하는 마스터 노드가 있고, 이 두뇌의 지시를 받아서 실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는 일꾼들인 worker node들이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컨테이너들은 pod라는 작은 주머니 단위로 묶여서 이 worker node 위에서 실행되는 거고요.
이 두뇌, 즉 마스터 노드 속을 살짝 들여다보면요. API 서버는 모든 명령을 받는 정문 같은 역할을 하고요. scheduler는 새로운 pod를 보고 저기 3번 일꾼이 좀 한가하네? 너 저기로 가! 하면서 일감을 나눠주는 택배기사 같아요. 그리고 컨트롤러 매니저는 pod는 항상 3개를 유지해야 해 같은 우리의 요구사항을 잊지 않고 24시간 내내 클러스터를 감시하고 관리하는 꼼꼼한 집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일꾼인 worker node에는 누가 있을까요? Kubelet은 마스터의 지시를 현장에서 직접 실행하고 보고하는 현장 감독관이고요. kube-proxy는 수많은 컨테이너들이 서로 원활하게 대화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 길을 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물론 실제로 컨테이너를 실행시켜줄 도커 같은 컨테이너 runtime이 반드시 있어야겠죠.
자, 지금까지의 여정을 한번 쫙 돌아볼까요? 자원 낭비가 심했던 거대한 물리 서버에서 시작해서 서버를 효율적으로 나눠 쓰는 가상 머신으로, 그리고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훨씬 가볍고 빠른 컨테이너로, 마지막으로 이 거대한 컨테이너 군단을 자동으로 지휘하는 쿠버네티스까지. 정말 놀라운 기술의 발전이죠. 이 모든 복잡해 보이는 기술들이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바로 우리가 매일 쓰는 넷플릭스, 유튜브, 인스타그램 같은 서비스들이 전 세계 수억 명의 사용자를 동시에 감당할 수 있는 비밀이 바로 여기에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현대 디지털 세상을 굳건히 떠받치고 있는 보이지 않는 심장, 보이지 않는 엔진인 셈이죠. 생각해보면 우리는 물리적 하드웨어에서 가상 머신으로 그리고 컨테이너로 계속해서 복잡한 것들을 더 다루기 쉬운 단계로 추상화해 왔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간 기술, 즉 다음 세대의 추상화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